Hello everyone, 박상효입니다. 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또는 여러분만의 휴식을 즐기고 있는데 음, 친구나 뭐 동생이나 누군가가 자꾸 여러분을 괴롭히면 짜증나요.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말하죠? 아, 좀 그만해. 아, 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이거 영어로, 그런 상황에서 영어로 뭐라고 내가 말할 수 있나? 오늘 표현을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자, 오늘 표현 먼저 한번 살펴보세요.
Cut it out. Cut it out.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 속에서도 굉장히 자주 들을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Cut it out. Cut it out. 이렇게 얘기하시면은요, 이게 바로 그만 좀 해! 이런 말이에요. 즉, stop doing something that's annoying to me. 나를 좀 짜증나게 하는 그거 그만해! 이런 말이에요. 뭔가 자꾸 그냥 귀찮게 굴거나 이럴 때 cut it out! 이렇게 말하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 표현 문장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를 들어 토니라는 친구가 여러분을 자꾸 귀찮게 굴어요. 자꾸 짓궂은 소리를 한다든가 가만두질 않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Hey Tony, stop it. Cut it out. Hey Tony, stop it. Cut it out. 어, 토니 이봐. 좀 그만해. 좀 그만하라고 좀. 자, 이런 말이겠고요. 자, 또, 음, 조금 더 cut it out. 이 표현은 굉장히 캐주얼한 표현이지만 좀 제발 좀 그만해 주겠니? <laughs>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럴 때는 한번 will you를 써서 해볼까요? Will you가 좀 뭐 해주세요 하는 부탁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Will you cut it out, please? Will you cut it out, please? I'm trying to sleep. 좀 자려고 하는데 자려는 사람 괴롭히면 그것만큼 또 짜증나는 일이 없거든요. 어, 좀 그만해 주겠니? 나 좀 자려고 그러거든. 이런 말이에요. Will you cut it out, please? I'm trying to sleep. 또, 음, 이웃집에서 시끄럽게 굴면 또 이것만큼 짜증나는 일이 없어요. Those people are making too much noise. 아, 저 사람들 정말 너무 시끄럽게 군다. They'd better cut it out. 아, 좀, 좀 그만 좀 했으면 좋겠네. 그만 좀 해야겠네. 이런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 저 사람들 정말 시끄럽다. 아, 진짜 그만 좀 해야겠는걸? Those people are making too much noise. They'd better cut it out. 자, cut it out. 이 표현들 정말 짜증날 때마다 새록새록 떠오를 수 있어야겠습니다. 자, 원어민 음성으로 듣고 여러분 느낌 살려서 큰 소리로 연습해 보시기 바래요.
Hey, Tony, stop it. Cut it out.
Will you cut it out, please? I'm trying to sleep.
Those people are making too much noise. They'd better cut it out.
영어 공부하다 보면 참 방해하는 것들 많습니다. 자, 이럴 때마다 여러분, cut it out! 그만해! 좀! I'm trying to study English. 나 영어 공부하려고 한단 말이야. 라고 한번 외쳐보시면 어떨까요? 자, 영어 공부 방해하는 것들은 모두 가라! Cut it out! 자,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Bye everyone!